돌추. <laughs> 존나, 나 한 중고등학교 때 많이 썼다. 한 초중학교 때 많이 썼던 말 같은데?
야, 이 똘추 새끼야 이거.
돌추. <laughs> 한조인가?
언제 보고 뭐라. 오.
<laughs> 아이디가 백마엉덩이, 씨발. <laughs> 이 새끼들 다 사이코네, 리얼.
백만 동물이잖아요.
모이란가? 아, 그런가? 내가 이상한 생각하는 거야?
예. 이상할 게 뭐 있나요, 백만 엉덩이가.
왜 하필, 왜 하필 백마엉덩이죠? 왜 하필? 왜 캐리가 있는데요? 못 잡죠?
원코를 못 냈죠? 그걸 또 죠? 어, 많이 많이 아프네요.
어, 야. 아픈데요? 딜 뭐?
많이 아프네요. 좀.
팩스죠?
아, 어이, 어이. 원코, 원코, 원코. 해킹, 해킹. 오케이, 나이스. 와,
좋아요. 정크랫 있어요.
이게 양악인가요?
<laughs> 뭐야, 이 새끼.
그래, 검이 차오릅니다.
자.
토르비욘 불쌍해. 와,
오, 이거를?
해킹해서 아무것도 못하죠. 아, 저, 야, 저게 팔십이야 데미지가? 와, 윈스턴 데미지가 팔십이었구나.
아.
와, 한 번을 안 죽네요. 메이는 벽을 탈 수가 없죠.
어, 어.
한 번을 안 죽으시네. 이야. 파치도?
김어찌. 음, 어?
아, 어.
개오반데?
가뿐띠.